여러분, 구독은 무료입니다. 구독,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. 아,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아, 현재 사월 달에 할리데이비슨에서 구입 조건이 가장 좋은 바로 그 모델입니다. 팬아메리카 스탠다드이고요. 컬러는 가장 인기가 많은 블랙 컬러입니다. 어, 할리데이비슨에서 왜 이런 바이크를 어, 만들었냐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데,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할리데이비슨 역사는 천구백삼 년부터 시작이 됐죠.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아스팔트라든지 시멘트로 포장된 도로가 거의 없었겠죠. 모든 바이크를 오프로드 상태에서 테스트를 하고 만들어냈고, 그리고 전장에서, 전쟁에서 굉장히 큰 승리를 이끌어내기 위해 어, 이끌어냈던 바로 그 수단이 바이크입니다. 할리데이비슨이 못 만들어서가 아니고요. 그동안에는 주로 tourer 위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 바이크는 이제 막 탄생을 다시 한 거죠. 오프로드를 못해서 안 한 게 아니라 오프로드는 잠시 제작을 안 했던 것 뿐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현재 사월 달에는 팬아메리카 스탠다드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은데 간략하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 가격은 이천구백만 원이고요. 여기에 할인이 사십만 원 적용이 되고요. 그리고 알루미늄 삼 박스, 네, 무려 사백육십만 원 정도 되는 알루미늄 삼 박스를 제공해 드립니다. 그리고 크레딧 이백만 원도 추가로 제공해 드리고, 올해 특히나 마음껏 타시라고 엔진오일 교환도 평생 무료로 해드리고요. 그리고 할부나 리스 이용할 때 금융 프로모션도 같이 제공이 됩니다.
특히나 올해는 행사가 괜히 굉장히 많이 기획이 되어 있는데요. 그 행사를 모두 참여 가능하니까 팬아메리카 구입하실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.